자유의 상징, 넬슨 만델라 명언 5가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유와 용기의 상징 넬슨 만델라의 명언을 알려드릴게요. 그의 지혜를 통해 삶의 용기와 영감을 얻어봅시다. 첫째, 교육의 힘. 교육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다. 둘째, 용기의 진정한 의미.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다. 셋째, 희망의 중요성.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일 때까지는 항상 불가능해 보인다. 넷째, 리더십의 본질. 뒤에서 이끌고 다른 사람들이 앞에 있다고 믿게 하라. 다섯째, 화합의 메시지. 인종차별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것은 인간의 정신을 파괴한다. 어떠셨나요? 넬슨 만델라의 선한 메시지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오늘도 평화롭고 용기 있는 하루 보내세요.